안녕하세요. 어, 십일월 오일 어, 아홉 시 이십사 분 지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상상클럽 주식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미국 시장이 좀 과도하게 빠졌죠. 어, 뭐 과도하다기보다, 음, 미국 시장 보면은 다우지수도 뭐 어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졌고, 어, 나스닥이 이 퍼센트 빠졌는데, 사실 뭐 올라온 거에 비해서 많이 빠진 것도 아닌데, 뭐 이날도 이때 시월 십일에도 삼 점 육 퍼센트 한번 빠졌었죠. 뭐 그때보다 뭐 덜 빠졌는데 하여튼 뭐 많이 빠졌다고, 어, 난리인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 시장이 이제 급하게 올라왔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많이 쫄아 있는 상태에서 뭐 물량이 출회되고 하는 과정에 어, 굉장히 급락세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코스닥이 지금 사 퍼센트가 넘게 빠지고 있는데, 음, 좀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좀 보면서, 어, 좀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음, 코스피도 사 퍼센트, 그러니까 양대 시장 모두 사 퍼센트가 넘게 빠지고 있죠. 어제 사실 코스닥이 좀 좋았는데, 어, 바이오테크, 바이오 섹터들의 선전으로 좋았는데 오늘은 뭐 여지없이 다 무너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어차피 겪어야 될 상황이긴 한데, 어, 좀 그에 맞춘 대응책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코스닥 분차트가 아침에 개파락 시작해갖고 구백이십 선부터 해갖고 지금 팔백팔십 선까지 그냥 한 방에 밀어버렸어요. 이게 사실 좋은 시그널은 아니죠. 이게 급락이 나오는 게, 아, 이때 좀 구백 선에서 지지되는 모습을 보였지만 재차 하락을 해주고 있고, 어, 지금 여러가지 이슈가 다 소멸된 상황에서 국제 유가가 급등하면서, 어, 금리 인하 이슈가 좀 사그라들고 있고, 이런 측면에서 오늘 조금 이제 성장 섹터들이 많이 버거워하는 모습입니다. 일단 방송을 일단 진행 중인데 뭐 대응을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네요. 이게 원래 이렇게 급하게 조정이 나오면 뭐 한 번은 이렇게 쉬어가는 것도, 어, 방안인 것 같습니다. 음, 일단 뭐 대응책을 좀 보죠. 뭐 어떻게 지금 뭐 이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일단 금일 시장은 일단 코스닥 분차트 봅니다. 만약에 이제 아침에 프리마켓에서는 종목들이 바이오 섹터들이 오히려 상승하고 좀 올랐어요. 그런데 이제, 어, 여지없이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이제 싹 다 무너지는 그런 모습인데, 그동안 좋았던, 아, 뭐 바이오, 로봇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어제까지의 상승을 마감하면서 조금 조정이 나오고 있고, 반도체는 추가 하락이 좀 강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좀 많이 안 좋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뭐 좀 섹터 이런 것들은 크게 볼 거 없습니다. 지금 대북주들 조금 오르고 있고, 워낙 이제 최근에 많이 빠져서 그런 거 빼고는 지금 전 섹터 전 종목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대응 방안은 어떻게 할 것이냐. 아침에 프리마켓에서 좀 조정, 그 저기 물량을 조-, 줄였으면 뭐 좋았겠지만, 만약에 그렇게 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 지금 코스닥 분차트가 지금 사 점 오 퍼센트까지 빠지고 있습니다. 어, 좀 과도하죠. 사실은 과도합니다. 지금 이십일선까지 한 방에 내려왔기 때문에 일단 이 분차트를 보시고 지금 일 차 하락, 살짝 반등 주는 척하다 이 차 하락, 삼 차, 그 다음에 다시입니다. 이제 여기서 이 분차트가 급하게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이게 멈추는 걸 좀 봐야 됩니다. 이 멈추는 거 보고, 이 멈춰서 아, 한 구백 선까지 좀 반등이 강하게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것을 좀 예상을 하고, 그 즈음에서 이제 물량 조절을 할지 이런 것들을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그런 스탠스를 취해야겠습니다. 물론 이게 그냥 급하게 빠져버리면 어, 뭐 지수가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 빠질 일은 없으니까, 음, 그런 측면에서 일단 대응해 보겠습니다. 오늘 일단 일 차적으로는 한 오 퍼센트 정도, 시장이 오 퍼센트 정도 빠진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 이제 얼마 남지는 않았는데, 여기서 지금 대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들을 보면, 자, 삼성전자가 많이 빠지고 있죠. 삼성전자가 이제 십만 원을 다시 내줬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얘도 지금 오십오만 원 내줬고, 근데 뭐 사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거 뭐 조정이 들어오는 게 좀 사실은 당연하다고 보여지는데, 좀 과도해서 지금 문제지. 지금 이제 삼성전자는 이십일선이 요 구만 구천 원 수준인데 요거를 지지할 수 있는지 요거를 일단 살펴보고 합니다. 뭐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단기 트레이딩 하는 입장에서 이 분차트 보고 여기서 양봉 딱 두세 개 나오는 순간에 어, 매수하고, 오늘 매수한 종목들은 오늘 매도하고 이러면서 어, 좀 줄이는 전략이 필요하겠는데, 주식 비중 꽉꽉 채워져 있으면 그런 게 안 되니까 일단, 어, 주식 비중 조절에 오늘은 포커싱을 둡니다.
일단 중요한 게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좀 반등을 좀 해줘서 지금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어, 반등 주는 걸 좀 보고, 그 다음에, 어, 기타 소부장 종목들, 어, 이런 것들은 일단 좀 줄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아까워도 뭐 한미, 우리가 뭐 좀 지속적으로 봤던 한미반도체나 이거 이제 차트가 이게 워낙 안 좋아졌기 때문에 일단 현금 비중을 확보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반등 주면은 매도하는 전략으로 좀 대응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합니다. 여러 가지 종목이 있겠지만 오늘 그 대장질했던 이수페타시스도 크게 빠지고 있고, 뭐 종목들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 바이오 보겠습니다. 리가켐 바이오, 얘도 어제 좋은 모습 나타냈는데 십오만 원 간당간당 하고 있고, 알테오젠도 얘도 오십오만 원 갔다가 좀 간당간당 하고 있고, 반면에 이제 한올바이오파마는 뭐 좋은 이, 이, 어, 이뮤노반트에 대한 좋은 이슈가 미국에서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어, 그나마 선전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올릭스도 어제 신고가 내고 이후에 오일선 지지하면서 좀 버티고 있다. 디앤디 파마텍 얘는 일단은 이슈가 좀 있, 계속 있죠, 메쉬 쪽에. 그런데 얘는 만약에 있으면 일단은 오늘 어느 정도 보합 수준에서 매도합니다. 그리고 로봇주들 보겠습니다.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대장인데, 어, 오일선 지지 잘 하고 있습니다. 사십오만 원. 저는 개인적으로 로봇은, 어, 오늘 급하게 하락했을 시 분할 매도, 매수 전략으로 접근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두산 로보틱스도 좀 빠지고 있고, 그 다음에 로보티즈, 로보스타 이런 것도 빠지고 있는데 사실 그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이 정도면 괜찮다 이렇게 보여지고, 자, 아침에 네이버 카카오가 굉장히 좋았는데, 자, 이제 대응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반도체 쪽은 워낙 많이 빠지고는 있긴 하지만 조금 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워낙 많이 오른 상태에서 조정을 좀 받고 있기 때문에 오늘 반등 시 일단은 조금, 어, 물량을 좀 줄인 그런 전략으로 생각을 하고, 뭐 이차전지 없고 하니까 냅두고, 그 다음에 아, 무엇을 해야 되냐. 자, 바이오, 바이오, 리가켐 바이오라든지, 아, 그 다음에 알테오젠, 알테오젠, 그 다음에 한올바이오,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어, 이런 종목군, 그리고 올릭스, 이런 종목군에 대해서는, 어, 일단은 조정시 매수 관점으로 우리가 그 추가적인 매수 타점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규 매수 하시는 분들은 분할로 오늘 오일선부터 접근이 가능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음, 로봇 해야 됩니다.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거 저점 줄 때 그냥 잡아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자, 다른 것들은 특별하게 할 일이 없습니다. 아, 네이버. 네이버 저점 줄 때 잡는다. 카카오 저점 줄 때 잡는다. 자, 그렇다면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인 그 오늘 시장 봐서 현금 비중을 좀 늘립니다. 오늘 좀 많이 빠졌다고 또 내일 또 기대하고 이런 전략보다는 일단은 소나기가 오고 있기 때문에 좀 피한다는 전략으로서 현금 비중을 좀 높이는 방향으로 오늘 장중, 어, 그 움직임 살펴보면서 접근을 하고요. 아, 그리고 뭐 내일 뭐 다시 반등을 주면 그 현금으로 어떻게 대응하는 이제 스탠스를 취하더라도 일단은 현금 비중을 좀 높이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오늘 시장 봅니다. 자, 오늘 볼 거는 종목보다는 이 코스닥 분차트. 자, 여기 제가 반등 나온다고 했죠. 이게 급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반등도 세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절대적으로 뭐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빠졌다가 지금 삼 점 육 퍼센트 빠져 있지만 오늘 설사, 어, 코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한 일 퍼센트대까지만으로 끝나주면 밑꼬리 쫙 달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인, 어, 모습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 어, 좀 접근을 하고 좀 반등 주면 조금씩 현금 비중 높인다 이런 생각으로 좀 접근을 하고 대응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만약에 현금 비중 높이고 만약에 이제 반도체 쪽을 조금 줄이는 방향으로 가는데 어떤 종목군을 나는 좀 종-, 지금까지 많이 쉬어서, 어, 신규 매수하고 싶다, 지금 오늘 같은 기회 어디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로봇주들 합니다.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뭐 유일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뉴로메카 이런 종목군들 저점에서 매수 가능하고, 바이오, 리가켐 바이오, 알테오젠, 그 다음에 올릭스, 에이비엘 바이오, 한올바이오 요런 것들 위주로 일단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업종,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저점 매수. 그러니까 딱 그 종목을 지금 장이 안 좋을 때는 종목을 압축하시고 그렇게 접근을 해야 된다. 뭐 오늘 이제 그 최근에 많이 빠졌던, 어, 대북주도 오르고 있지만 그런 것들 제가 이제 자율반등으로 먹을 수 있다고 했는데, 어, 접근하기 좀 부담스러우니까 지금은 아예 집중하는 전략으로 로봇, 바이오, 에이아이 쪽에서 네이버, 카카오 요런 쪽으로만 위주로 포트 구성하고 나머지는 다 현금화 전략으로 생각한다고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런데 아, 뭐 어차피 여러분들 코스닥 지수 보십시오. 지금 코스닥 지수도 지금 뭐 칠백 여기에서 구백 넘었고, 특히 코스피 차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이천오백에서 지금 사천이백까지 갔다가 조정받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물론 이렇게 급하게 떨어지면 일단은 물량을 줄이는 게 원칙이긴 하지만 뭐 자연스럽다 이렇게 좀 받아들이시고, 최근에 많이 수익이 나셨기 때문에 오늘 조금 토해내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개의치 마시고, 어, 오늘 시장 잘 그래도 대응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오늘 같은 시장이 이제 단기 트레이딩 할 수 있는 좋은 시장이다, 이렇게 또 보여집니다. 이 분차트만 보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닥 분차트, 코스피 분차트가 아니라 코스닥 분차트가 심리를 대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코스닥 분차트를 유심히 이제 보시면서, 이게 저점이 지금 팔백구십이 정도 됩니다. 팔백구십 정도. 아, 팔백구십이가 아니라 여기가 팔백팔십. 이 팔백팔십 지지할 수 있는지, 여기만 조정해서 다시 구백 선 위로만 올라가서 끝나면 제가 볼 때는 사실 시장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좀 빠지고 있는 부분에서도 개의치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럴 때 뭐 좀 주식이 언-, 맨날 먹을 수만 없지 않겠습니까? 어제도 시장 뭐 안 좋았는데 우리들은 뭐 바이오 섹터들 많이 가지고 있어서 남들보다 아이포, 어, 아웃퍼폼 냈고, 최근에 로봇주들 잘 갖고 그런 측면에서 좀 많이 먹었으니까, 아, 그래 좀 토해낸다. 그리고 다시 재접근한다. 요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지만 뭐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요 오늘은 이 코스닥 분차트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지금 이게 반등 주고 반등 주고 반등 주다가도 매물 압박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아, 요 저점을 어떻게 잘 지지하는지, 여기서 바닥을 잡는지, 아니면 하, 오 퍼센트까지 지수가 빠질까 이런 생각은 드는데, 미국이 또 관점이겠죠. 미국이. 미국이 좀 관점입니다. 근데 나스닥 선물도 좀 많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도 많이 올라왔어요. 미국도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추가 조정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일단 조금 이제, 어, 현금 확보를 일단 염두에 두고 시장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우리가 현금 확보하고 해야 될 것은 로봇과 바이오, 그 다음에 에이아이 쪽이다. 반도체가 워낙 조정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반등 노리고 할 수는 있겠으나, 일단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는 기술적 반등에 일단 나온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하고 일단 오늘은 시장이 워낙 가-, 그 긴박하기 때문에 제가 오후에 한 번 더 좀 시장 보면서, 어, 상상클럽 우리 회원님들도 포트 정리 좀 해드리고, 그리고 다시 접근하, 어, 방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실 텐데 일단 너무 걱정 마시고요. 그간 많이 먹었으니까 그거 좀 토해낸다. 뭐 우리가 포커 치다가도, 어, 내가 돈을 다 따더라도 중간중간에 돈을 잃기도 하고 따기도 하고 잃기도 하고 따기도 하고 이러지 않겠습니까? 그런 과정 속에서 결국에는 이제 내가 그 돈을 다 따고 우승도 하고 뭐 이러는 거니까 오늘도 일단은 시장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려운 시장이긴 하지만, 어, 제가, 어, 철저하게 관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장이 안 좋을 때 어떻게 하느냐가 진짜 실력이기 때문에, 음, 그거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전장 고생하시고 오후장에 시장 봐서 다시 한번 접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